강원도 영월의 한 폐광지, 웬 건물이 하나 들어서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요란한 소리만 들려옵니다. 이제는 운영되지 않는 폐쇄된 광산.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농어촌에서 생긴 일. 오늘은 강원도 폐광지로 가보겠습니다. 아, 어떻게 오늘은 뭐 현장에 투입이 안 되는 건가요? 그 강원도 안 가는 거죠?
그 이유는 잠시 후 알게 되실 거예요.
아, 아 벌써 우리 저희 세 번째인데 이렇게 비밀이 많아요. 왜 이렇게 시크릿합니까? 그럼 오늘 알아보는 곳은 어디인가요? 폐광지가 있는 곳이고 뭔가 좀 만드는 것 같았는데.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가 진행된 곳이에요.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 지역의 활성화를 위해 유망한 청년 창업 기업을 선발하여 강원도 폐광 지역으로의 이전을 지원하는 프로젝트. 이천십구 년도부터 진행 중이며 칠 년간 총 스물한 개의 기업을 선발하여 농어촌 상생기금을 통해 총 이백십억 원을 지원. 폐쇄된 공간이 다시 열리며 분위기는 물론 인력 충원 등 이 다양한 방법으로 지역에 활기를 가져왔을 것 같은데요. 아! 이 십구 년도부터 진행 중인 사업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딸기 인도어 팜을 운영 중인 넥스톤이라는 회사와 치아 가공기를 개발하는 제우기술, 반도체 장비 업체 블루모션테크, 반려동물 간식을 만드는 조엔강 등 이 여러 회사가 강원도 내 폐광지로 회사를 이전하여 운영하고 있군요.
네 가지 회사 중에 한 곳을 오늘 가볼 예정인데
무슨 말이... 아, 지금 저 아무 준비도 안 되는데 지금 어딜 가요? 아니 오늘 실내에서 하는 거라며요.
중요한 분이 대신 강원도 영월에 가 계십니다.
아이, <clears throat> 네, 놀랐잖아요. 네. 아, 그럼 한번 불러볼까요? 유니콘이 살고 있는 강원도 영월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 장윤수 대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그곳은 어떤가요? 그 영월의 폐광지에 계신 거죠? 혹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보시다시피 자연 경관도 멋지고 공기도 좋습니다.
아우, 그 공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폐광지라고 해서 약간 무거운 느낌이 아닐까 했는데 어, 정말 좋은데요? 혹시 그 뒤로 보이는 건물이 그 넥스트 유니콘 참여 기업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십일 년도 제삼 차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 선발 기업으로 반려동물 식품을 만들고 있는 조행강의 생산 공장 앞에 와 있습니다.
그 특별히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를 이 강원도 폐광 지역으로 정해진 이유가 있을까요?
강원 지역 경제를 지탱하던 탄광의 폐광으로 인해 강원 지역 경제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폐광 지역 경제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라는 사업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 의미 있는 사업인 만큼 우리 참여 기관들의 역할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출연기업인 강원랜드는 농어촌 상생기금을 통해 지원금을 조성하고 강원 지역의 각 지자체들은 공장을 이전할 공간을 제공합니다. 저희 협력재단은 선발된 기업이 이전 계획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유, 바쁘신데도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이게 끝인가요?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 안 되나요? 지금 여기 출장 온다고 저희가 몇 시간을 왔는데 사무실도 있고 공장도 있으니까 좀 더 좀 둘러보시죠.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많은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시간상 다음 네, 이야기를 또 들어봐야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소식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앤강은 반려동물 식품을 개발하고 또 생산까지 직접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영월 폐광지로 이전하며 생산 공장은 물론 반려동물 식품 영양연구소를 설립하여 양질의 제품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생산 공장이 들어서며 강원도 내 인력들을 고용하고 인재 육성에 앞장서며 폐광지 활성화에 큰 힘을 실어주고 있다고 하네요. 어, 이번에는 조앤강 관계자분과 연결이 되었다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원도 영월 지역에서 반려동물 식품을 생산하고 있는 조앤강 주식회사의 이혁재 이사입니다.
예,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에서 어떤 부분을 지원받으신 건가요?
조앤강의 반려동물 식품을 생산하기 위한 공장이 필요했고 그 지역으로 환경이 좋고 식자재 및 재료 수급이 원활한 강원도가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전 지원금을 지원받았고 생산 공장을 설립할 수 있었습니다.
야, 아니, 그럼 영월로 이전하신 후 변화한 점이 좀 있으신가요? 어떤 점이 좋으세요?
소중한 반려동물이 먹는 식품이다 보니 원료의 퀄리티가 중요한데요. 보다 좋은 제품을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반려동물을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 최종 목표가 좀 있으시다면요.
강원도 펫산업 클러스터를 형성해 강원 지역이 펫산업의 최적화 지역으로 발전하는 데 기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 그 목표 아, 정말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원도 폐광지 활성화를 위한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는 이십오 년도까지 계속해서 진행 중이라고 하니 앞으로 완성될 모습들이 기대가 됩니다. 아, 이십오 년도가 되면 영월, 태백, 삼척, 정선의 이 폐광 지역이 멋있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농어촌에서 생긴 일. 아, 오늘은 강원도 폐광지에서 있었던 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는 어떤 일이 생길지 한 번 더 찾아와 주세요. 그럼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